요즘 가을 하늘이 청명합니다. 가을이에요, 그렇죠? 너무 좋습니다. 가을처럼 여러분의 신앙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청명하게 충만하게 열매 맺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것은 뭘까요? 강한 힘, 뭐가 강할까요? 사람들은 의외로 강한 것 좋아합니다. 내가 강해지기를 원합니다. 조금 정신이 온전치 않은, 그러니까 정신병자죠. 세 명이 모였어요. 온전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세 명이 모여갖고 자기가 잘났다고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세 명이서 서로 자랑하는 거예요. 나 한 명이 이제 이야기해요. 나 왕이야, 까불지 마. 그랬더니 옆에 있던 한 친구가 또 이야기합니다. 네가 왕이라고? 그럼 나는 황제야. 너 까불지 마. 황제가 높아요? 왕이 높아요? 황제가 높잖아요. 그랬더니 옆에 있던 친구가 이제 마지막 친구가 얘기합니다. 내가 아직 황제 임명한 적 없는데 너 누가 임명했어? 예. 그러니까 마지막 친구가 제일 세죠. 황제도 임명하니까 누가 더 큰지 누가 더 센지 자랑합니다. 근데 우리 인생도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는 무시당하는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누구한테 지배당하는 것 기뻐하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내가 힘이 세길 원하고요, 권세를 잡기를 원하고요, 돈이 많길 원하고요. 우리 뭐든지 우리가 성공하길 원합니다. 어떠세요? 이런 욕망이 우리 마음속에 있지 않습니까? 예수 믿어도요, 이 욕망이 늘 우리 속에서 끓지 않습니까? 지배받거나 무시당하거나 누가 나를 비웃거나 하면 참지 못합니다. 도리어 내가 지배하고 다른 사람을 뭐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살고 싶죠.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는요, 강한 것, 센 것 원합니다. 그래서 권력, 학벌, 돈, 성공. 그러나 그것이 진정한 힘일까요? 그것이 정말 진정한 힘입니까? 진정한 힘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실 한국 교회는 요즘 점점 힘을 잃어버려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가난해요. 겉으로 보기에는 건물도 잘 지어놓고 성도들도 있고 한국 교회가 잘 나가는 것 같지만 힘이 없어요. 가난합니다. 해야 할 일 제대로 못하고. 성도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수 믿지만 교회 다니지만 힘이 없어요. 부한 것 같지만 가난한 삶을 삽니다. 예수 믿는 자답게 살지 못한다는 뜻이에요. 어떠세요? 정말 믿는 자처럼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로 고백하며 영적 부자로, 하나님이 내 아버지인데 부자 아니에요?
인생 아버지도 재벌이고 대통령이면 부자일 텐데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잖아요. 부자로 살아야 하는데 가난하게 산다는 겁니다. 가난하고 힘이 없고. 요즘 왜 이렇게 홈리스 거지가 많아요? 교회도요, 한 달 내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찾아오는지 몰라요. 뭐 얼마 많이 드리지도 않지만 그거 몇 분 받기 위해서요, 멀쩡한 분들이 와갖고 그걸 받아가세요. 그만큼 경제 부국이라고, 우리가 이제 경제 강국이라고 이야기하는데 10대 강국이에요, 전 세계에서. 그렇게 잘 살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가난한 사람, 이렇게 계속 구걸을 하며 살아가는 사람 점점 많아집니다. 안타깝죠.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가난하게 산다는 겁니다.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가난합니다. 예수 믿는데 하나님이 없어요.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데 하나님이 없어요. 오늘 성경은 마술사 시몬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마술사 시몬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빌립이 사마리아 선교하는 중에 마술사 시몬을 만나 복음을 증거합니다. 마술사 시몬이에요. 그러니까 이름은 시몬인데 직업은 마술사입니다. 시몬이라는 뜻은 유대인이라는 뜻입니다. 유대인 중에요, 이렇게 탁 치면 시몬, 이렇게 치면 시몬. 한국에서는 국어책에 나오는 제일 많은 이름이 뭐예요? 철수. 그렇죠? 이렇게 툭 치면 설수, 이렇게 툭 치면 영희. 시몬은 유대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 가운데 그냥 평범한 한 사람이었는데 직업이 마술사예요. 마술사가 뭐 하는 사람입니까? 마술사는요, 촥 해갖고 탁 하면요, 여기 꽃이 탁 들려져요. 또 이렇게 종이에다가 여기다가 1억 딱 써갖고 샥 하면 1억짜리 수표가 됩니다. 그런 마술사를 남편으로 만나고 싶지 않으신가요? 사람을 꽁꽁 묶어요. 발도 묶고 손도 묶고, 그리고는 그 아대로 이렇게 눈도 가리고 꽁꽁 묶어갖고요, 물이 가득 찬 큰 유리 박스에 그 사람을 퍽 집어넣고 열쇠로 잠굽니다. 그리고는 천으로, 커튼으로 잠깐, 오래 가리진 않아요. 잠깐 가렸다가 탁 꺼내면요, 그 사람이 없어져요. 그러면요, 저쪽에서 멀쩡히 걸어가요. 이게 뭐예요? 마술사. 초능력을 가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능력이 정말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마술사, 그는 행복했을까요?
성공하면, 권력이 있으면, 힘이 있으면 행복한 거예요? 오늘 성경을 보니까 마술사는 별로 행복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자기가 마술사인데 어떻게 해요? 이제 자기가 갖고 있는 인생, 직업을 바꿉니다. 그리고요, 빌립이 하고 있는, 전도자 빌립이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자기가 비교해요. 사도들과 자기가 또 비교해요. 자기 한계를 알고 한계를 벗어날 길이 뭔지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여러분은 어때요? 여러분이 원하는 걸 이루면, 여러분이 꿈꾸는 것을 이뤄가면 정말 행복한가요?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을 만난 것이 복이라고. 그 복이 뭐예요? 행복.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행복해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행복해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통해 예배하고 찬송하고 예수님이 나의 삶 가운데 오면 행복해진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근데 정말 행복하신가요? 행복하세요? 오늘 이 예배를 통해 행복한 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만나 여러분의 삶이 행복해지길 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성경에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교회를 다니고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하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 같은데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울하고 짜증나고 인생의 비전도 없고 꿈도 없고 왜 사는지도 모르겠고, 예수 믿는데 그의 삶 속에 행복이 없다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만나며 살아가지 않고 있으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만나야 행복합니다. 말씀이 말씀으로 임해야 인생이 바뀌고 행복해집니다. 인도에 힌두 사원이 있습니다. 힌두 사원 앞에 사람들이 줄을 쫙 섰어요. 얼마나 많이 줄을 섰는지. 근데 줄을 섰는데 사람마다 다 염소 한 마리씩 끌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느 부인이 자기 아들하고 같이 서 있는데 염소를 한 마리를 끌고 있어요. 근데 아이가 보니까 머리를 싹 밀었는데 그 머리가 울긋불긋 그냥 반점이 막 나 있고 애가 울어요, 아픈지. 근데 보니까 애가 병에 걸린 건데 불치병인 거예요. 근데 힌두 사원에서는요, 염소를 죽여서 염소피를 이마에 찍으면 재앙이 물러가고 병이 치료된다는. 그러니까 줄을 서갖고 이 부인이 애와 같이 염소 한 마리 끌고 가서 이제 염소를 잡아갖고 힌두 이제 사제가 그 염소피를 갖다가 이마에 다 찍어주는 거예요. 엄마도 찍어주고 아들도 찍어주고, 예, 병이 나야 되니까, 재앙이 물러가야 되니까.
재앙이 물러갔는지 애가 치료받았는지는 모르겠어요. 혹 치료받을 수 있겠죠. 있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 않겠어요? 뭐 어디 가서 푸닥거리를 해도 병이 낫기도 하잖아요. 예? 어디 가서 막 이상한 뭐를 해도 때로는 사업이 회복되기도 하잖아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그 삶이 진짜 변화됐느냐 이거죠. 병이 치료되기도 하고 재앙이 물러가기도 하지만 정말 행복하냐 이거죠. 힌두 사원에 염소를 잡아서 피는 발랐지만 그 인생이 정말 영적으로 성숙해지고 기쁨이 있고 인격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그런 일이 정말 일어나느냐 이거죠. 그런 건 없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건 기적을 체험하거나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나 재앙이 없어지거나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 우리가 인격적으로 삶이 변하고 우리가 성숙해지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믿음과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것인 것을 날마다 고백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만나지 않으면 영적 공허함과 영적 빈곤 가운데 살아갑니다. 삶이 변하지 않아요. 삶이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무리 놀라운 기적을 체험해도, 아무리 놀라운 은혜가 임해도, 인생이 성공해도 사람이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성령 받지 않은 사마리아 사람들, 그들에게 능력이 나타나고 힘이 나타나지 않는 것을 첫째로 먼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마리아는요, 성경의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니까 사마리아는 예수님이 가라 하신 그들의 땅끝, 사마리아와 땅끝, 그들이 갈 수 없는 땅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가야 할 곳이었어요. 근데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하면 가장 먼저 뭐가 생각해요? 저주받은 인생들, 개돼지 같은, 상종하기도 싫은 사람들. 그러니까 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못 가죠. 경험적으로나 이성적으로나 눈에 보이는 곳으로는 갈 수 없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명령합니다. 복음을 두고 땅 끝까지 사마리아를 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도 안 갔어요, 사마리아를. 근데 빌립이 거기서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했더니 그들이 말씀을 받고 세례를 받았다고 오늘 성경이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에 그들이 가기도 싫은 땅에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 사마리아 개 돼지 같은 그 사마리아 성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세례를 받는 일이 일어났다는 이야기가 예루살렘 교회에 보고가 됐어요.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 보고를 듣고선 아, 그 사람들도 말씀을 받았구나. 그런데 보고 끝에 보니까 말씀은 받았는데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
교회는 다니는데 변화가 없는 거예요. 사마리아 교회. 하나님 말씀을 믿는 것 같긴 한데 아무런 그리스도인의 삶의 향기가 없어요. 거기 어디라고요? 사마리아 교회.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서 두 명을 파송합니다. 누구를 파송해요? 베드로와 요한을 파송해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파송돼서 그곳에 가서 첫 번째 한 일이 뭐였어요? 안수하며, 아니 기도합니다. 믿는 자답게 우리의 인격이 변하고 삶이 변하기를 원합니까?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한번 인사 함께 옆에 분들 감사해서 기도합시다. 기도는 변화의 출발입니다. 기도는 성령 충만의 출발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믿음과 신앙으로 살아가는 출발입니다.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베드로 요한이 기도해요. 뭐라고 기도해요? 이 사마리아 교회 말씀을 받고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변화받도록. 그러니까 오늘 성경 17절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그들이 성령을 받고 성령 충만하게 변화됐다고. 성령 받고 성령 충만하게 그들의 삶의 변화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성령이 임하고 예수 믿고 성령이 임하는 것은 우리의 삶이 변화가 시작되는 것을, 우리의 삶이 이제는 변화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고 변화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 받은 사람은 변해야 합니다. 근데 베드로와 요한도 사실은 변하지 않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왜요? 베드로와 요한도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열심히 따라다닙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런 고백도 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와, 이 복이 얼마나 복됩니까? 그런 그 베드로가 예수님이 십자가 죽기 직전에 어떻게 해요? 저주하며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합니다. 나머지 11 제자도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광경을 어떻게 해요? 보는 것도 두려워서 다 도망가요. 누가요? 예수님을 쫓아다녔던 그 제자들이 지식적으로만 알았던 거예요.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삶이 변하지 않고 말씀을 듣고 예배도 드리고 봉사도 하고 그리스도인 같은데 삶의 변화가 없어요. 믿음으로 사는 게 기쁘지 않고 행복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돈 많이 벌어야 기뻐요. 이야, 이번 달에 보너스를 200%를 준대. 너무 행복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너무너무 귀한 은혜를 받았어. 난 정말 행복한 사람이야. 여러분은 어떤 고백을 하며 살고 계십니까? 돈이에요? 세상적으로 편안하게 사는 거예요? 아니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행복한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마리아 성도가 아니라 예루살렘 사도들의 신앙을 고백하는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사마리아의 사람들의 신앙을 가만히 살펴보면 어떻게 해요? 귀로는 잘 들었습니다. 지식적으로는 잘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제한하여, 신앙을 제한하여 어떻게 해요? 논리적인 하고 지식적인 하지만 어떻게 해요? 체험도 없고 감격도 없고 삶의 변화가 없어요. 인격적 변화가 없다는 겁니다. 신앙은 우리 인격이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성령 안에서 변하는 것입니다. 사도들의 신앙은 뭐예요? 말씀과 성령 안에서 능력을 행합니다. 그들이 안수하며 기도하니까 기도받은 사람이 변해요. 삶의 변화가 일어나요. 나도 변하고 다른 사람도 변화시켜요. 능력이 임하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요, 복음을 위해 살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섬기며 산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섬기는 겁니다. 복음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초신자가 있었는데 이 초신자가요, 초신자라는 말 뜻은 뭐예요? 잘 모른다는 뜻이잖아요. 성경도 잘 모르고 은혜도 잘 모르고 기도할지도 모르고 다 모르는 거예요. 근데 이 초신자가 어느 기회요? 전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초신자인데 전도할 수 있는 기회가 가서 그래서 그분을 위해 기도합니다. 열심히 기도하는데요, 세상에 놀랍게도 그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교회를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능력이 나타났어요. 복음을 위해 쓰니까, 복음을 위해 살아가니까 초신자인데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능력이 임하고 그를 통해 변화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아무리 오래 다녀도 모든 걸 다 알아도 복음을 위해 살지 않으면 그의 삶 속에 하나님의 능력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복음을 위해 사는 복된 성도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성령님이 가장 큰 능력이십니다. 누가 제일 세요? 하나님이세요. 누가 제일 세요? 성령님이세요. 시몬 마술사였어요. 그런요, 성공한 마술사였습니다. 그렇죠? 존경받고 많은 사람들이 추앙하고, 근데 그가요, 베드로와 요한이 사람들에게 안수하며 성령 충만하게 사람들이 변화시키게 그 광경을 목격하다가 이 시몬 베드로가 요한 베드로에게 찾아가, 아니 시몬 마술사가 베드로에게 찾아가서 얘기합니다. 제가 돈을 좀 드릴 테니까 제게도 안수하면 사람들이 성령 충만해지고 성령의 능력을 받는 권능을 제게도 좀 파십시오. 돈 주고 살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돈 주고 살라고 했습니다. 왜요?
그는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마술사로. 근데도 불구하고 돈도 많았어요. 돈으로 다 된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자기 능력으로 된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뭐가 된다는 거 생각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자기 마음대로 주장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자기가 노력하거나 자기가 돈을 주거나 자기가 공부를 많이 하면, 자기가 열심히 뭘 하면 다 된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착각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성령님을 소유하고 싶습니까? 아니면 성령님이 여러분을 소유하기를 원하십니까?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세요? 성령을 소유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까? 아니면 성령님이 여러분을 소유하는 삶을 살길 원하십니까? 성령의 지배를 받고 성령에 따라 사는 성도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돈 주고 하나님의 은혜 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은혜에 사로잡힌 삶을 살아갑니다. 성령에 사로잡힌 자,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성령은 그는 주시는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것이지 우리의 노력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충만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령 충만한 성도 되시길. 근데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복음을 위해 삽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삽니다. 복음을 위해 사는 삶 가운데 성령의 능력이 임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는 삶 가운데 하나님의 권세가 임합니다. 복음은 성령의 능력 가운데 전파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한 성도로 하나님의 뜻, 복음을 위해 사는 복된 성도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